남성용 스마트워치 BOXUXING는 1.53인치 아몰레드 HD 대형 스크린과 심박수, 혈압, 혈중산소, 체온 모니터링 등 다양한 건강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IP68 등급의 생활방수로 일상생활과 운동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GPS와 NFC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심층 수면 분석과 호흡 훈련 기능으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원하고 AI 음성비서로 손쉬운 조작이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와 iOS 모두 완벽 호환되며 다채로운 스포츠 모드와 맞춤형 워치 페이스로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견고한 합금 케이스와 실리카 젤 밴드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하는 2025년 신제품 남성 스마트워치입니다. 에사저 얇은 무선 보조 배터리는 아이폰 15, 16, 17 시리즈에 최적화된 마그네틱 지원 제품입니다. 고속 충전 기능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USB Type-C 양방향 입력과 출력을 지원해 편리합니다. 5000mAh 용량으로 휴대하기 좋고 LED 램프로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금속 소재에 고무 코팅 처리되어 그립감이 뛰어나고 매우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우수합니다. 자력이 강해 아이폰에 안정적으로 부착되며 사용 시 자동으로 켜지고 아이폰 디스플레이에 충전 아이콘이 표시되어 편리합니다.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고품질 보조 배터리입니다. UGREEN 파인더 보안 스마트트랙 링크는 애플 내 키 찾기 기능과 블루투스 GPS 추적기를 탑재한 스마트 태그입니다. 이어버드와 수화물 등의 귀중품에 부착해 분실 걱정을 덜 수 있으며 iOS 환경에서 최적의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애플 홈킷과 연동되어 손쉽게 위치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사용자들에게 적합하도록 기능이 최적화되어 있어 일상생활에서 물건 분실에 대한 불안을 크게 줄여줍니다. 안정적인 연결과 정확한 위치 확인으로 스마트한 생활을 돕는 필수 아이템입니다.